안녕하세요. 100일 3가지 행복습관 75일차 정스런입니다. 이날 읽은 책은 트리비움 일상수업이에요. 트리비움의 뜻은 삼학, 세 가지 학문을 얘기한대요. 문법, 논리학, 수사학. 문법, 논리학, 수사학. 예, 라틴어로 이제 세 가지 배움을 뜻하는데요. 유대교육의 주제를 관통하고 그걸 설명할 수 있는 핵심 키워드로 이 저자는 trivium이라는 것을 선택했죠. 이 트리비움 일상 수업이라는 책에서 저는 일상이라는 키워드와 대화라는 키워드를 찾았습니다. 저는 일상의 힘을 아주 많이 믿어요. 특별함 속에서 특별한 교육 방침 혹은 특별한 행동, 이벤트 속에서 아이들은 크지 않고 우리 역시 그 안에서 행복을 찾지는 않는다. 일상의 힘은 강력하다. 일상에서 발견된다. 일상으로 살아낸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책이 더 저한테 의미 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유대교육의 해법은 세 가지: 독서, 질문, 하브루타라고 해요. 요즘 저는 하브루타에 관련된 책에 관심이 있고요. 질문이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책들을 지금 막 구매하고 있습니다. 정창근 멘토님을 통해서 Why, 왜? Why라는 Why Not에 관련된 이야기를 계속 듣다 보니까 저도 이제 질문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책은 편집과 목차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 내용이나 뭐 이런 것들도 배울 것들이 많았지만 편집과 목차가 상당히 이제 일목요연하고 산뜻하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수용하라, 생각하라, 표현하라 이런 식으로 장 제목이 결정되어 있었고요. 92쪽에 제가 대박 표현 하나 알려드릴게요. 표현은 아니고 일화인데요. 스티븐 스필버그 어머니가 언론사 인터뷰 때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어떻게 그렇게 아이를 키웠냐고 이렇게 물었겠지요. 내가 한 일은 스필버그가 어릴 때 영화를 찍는다고 동네 아이들과 이곳 저곳을 돌아다닐 때, 그리고 또 그저 영화를 찍을 때 드는 돈을 대주고 아이들에게 음식을 해먹인 것밖에 없습니다. 스티븐이 영화 찍을 때 동네 아이들이 다 스태프였으니까요. 그래서 우리도 아이랑 같이 살면서 아우, 아이한테 뭐 해주지, 뭐 알려줘야 되지, 뭐 공부시키면 좋지, 뭘 이끌어야 되지라는 고민을 하게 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어찌 보면 가까운 것, 쉬운 것, 근본적인 것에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즐겁게 자기 일을 할 수 있게 드는 돈을 대주고 지원해주고 함께하는 사람들을 챙겨주고 밥을 먹여주고 그런 것들요.
<laughs> 93쪽에는 일상에 관련된 이런 이야기 있습니다. 일상을 벗어난 자리에서 세상을 변화할 인물이 결코 나올 수 없다. 일상을 통한 배움은 프로그램에 한정될 수도 없다. 모든 영역에서 배울 수 있는 것, 바로 그 현장이 일상이다. 아이들 놀 때 이 생각 되게 많이 하는데요. 이날 들은 영상은요. 이날 듣지 않았어요. 이날 들은 영상이 없어서 조금 전에 바로 지금 들었어요. 그 캘리에 빠지다 님의 그 캘리그라피 구도 연습 영상을 봤습니다. 구도 연습을 할 때 다이소에서 이런 4분의 1등분, 4등분 된 그 수학 노트가 되게 좋다고 알려주셨어요. 그런데 저는 이거 예전에 서희 그 어렸을 때 어떤 책 읽었는지 집에 몇 권이 있는지 독서 노트로 쓰려고 샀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해봤답니다. 이런 식으로요. 행운을 빌어요라는 같은 문장을 쓸 때 구도를 네 가지 연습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종이질도 괜찮고 번지지도 않아서 붓펜으로 쓰기에 딱 안성맞춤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요. 저 요즘에 캘리그라피 배우고 있고 공부도 visual thinking이나 mind map 하고 있는데요. 재밌어요. 이걸로 더더더 재미를 느끼다가 또 새로운 또 활로를 열어보겠습니다. <laughs> 그럼 영어 할 차례지요? 조동사에 관련된 부분이군요. Unit 49. Okay. Have you locked the door? Yes, I have. George wasn't working, but Jane. No, no, no. Janet was. 다시. Georgie wasn't working, but Janet was. She could lend me the money, but she won't. Do you like onions? Yes, I do. Yes, I do. Does Mark play soccer? He did, but he doesn't anymore. You're sitting in my place. No, I'm not. You didn't lock the door before you left. Yes, I did. Bye bye.